우리 지영 언니 동생이 결혼을 한대요.
아, 근데 좀 약간 너무 배 아프다.
왜 배 아프죠?
아, 내가 가만히 있는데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족하지만 축가를 좀 준비하고 있어요.
맞아, 아주 신나야지. 너 개그우먼이라고 해서 막 막 이런 거 싫으니까 안무를 맞추자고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딱 탄력으로.
리더, 리더.
시작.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유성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오케이. 이야. 이게 뭐야? 동생이 결혼하는 소감 말씀해 주시죠.
지금 오늘 울 것 같아요, 약간 좀.
원래 동생이 결혼하면 슬프나?
그냥 뭔가 여러 가지 감정이 되지.
너무 이쁜데? 진짜 이쁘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우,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우, 쉣. 야, 이 느낌이구나.
이 느낌이야. 어머니, 지연이 결혼하는 거 어때요?
아우, 너무 기뻐요.
<laughs> 어?
네, 너무 기뻐 죽겠어요.
그 뭐지, 우리 영화 보는 그 편 있잖아. 거기서는
그리고 우리 아니, 몸매가 멋있잖아요.
막 이랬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썬디야? 우리 사위도 너무 이뻐요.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사위 형아 소개 좀.
너무 잘생겼어요. 응?
사위 형아 소개 좀요.
뭐라고? 뭐라고?
지연아, 먼저 시집가는 동생으로서 언니한테 한마디 좀 해줘. 사이다로. 어? <laughs> 왜?
힘들어, 힘들어.
벌써 힘들어.
어?
시어머니가 듣고 있는데 괜찮아?
안 힘들어. 너무 행복해.
지연아, 너무 축하해. 너무 이쁘다. 세상에.
다르네? <laughs>
안녕하세요, 도요타입니다.
아, 오늘은 그 백이 아니네요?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오늘 그 백 아닙니다.
아니, 오늘 저기 지연 언니 결혼식인데 오빠가 왜 왔죠?
아, 제 동기 또 지영이 또 친동생 결혼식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요타가 옷을까지 왔습니다.
네, 오늘 그러니까 몇 번 잘 거예요?
오늘이요? 방금 한번 절었어요.
네, 맞아요.
앞으로 5번 잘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미안한데 김진주한테 나한테 오지 말라고 해주세요. 김진주가 이거 오지 말라고 해주세요.
진주가 오빠 맡기로 했는데?
저는 그럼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수현 씨랑 지원 씨가 결혼을 하신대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혜선입니다. 아, 우리 신랑 이수현입니다. 신부 김지현 양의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 김민지. 이번에 이수현님이랑 김지현님이 결혼식을 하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기쁜 소식 있습니다. 뭐죠? 신랑 이수현, 그렇죠. 신부 김지현의 결혼식을 한다고 합니다.
네, 저입니다. 네, 저예요. 네. 지현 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 지연이보다 지영이가 걱정이긴 한데.
지영이가 제 동기거든요, 개그맨 동기. 네, 빨리 우리 지영이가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많이 안 해도 결혼하시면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박수 더 부탁드릴게요. 너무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가 입장을 했습니다.
너 개그우먼이라고 해서 막, 그렇지. 막 이런 거 싫으니까 안무를 맞추자, 빨리.
마지막! 손 높여주세요.
무조건 무조건. 내가 필요할 때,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여러분 즐기세요, 즐기세요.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봐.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늘 사랑이야.
내 손잡을 걷어 써야를 걷어 인도야를 걷어 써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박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개그우먼 김진주, 이수빈 씨였습니다. 네. 자, 그만 들어가세요. 그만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들어가세요.
아니 근데 그 친언니니까 또 한마디 하겠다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신부 측 신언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아, 뭐 다른 게 아니라 행복하다 이런 말 너무 진부하잖아요. 그런 거 됐고 제가 솔로예요. 아직 남자친구도 없고 그러니까 혹시 오늘 마음에 드신 분 있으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와서 연락처 좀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이건 근데 진짜 찐으로 백마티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백마티비!
네. 자, 개그우먼 김진주, 김지영, 이수빈 씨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실게요. 네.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